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경주로 가보겠습니다. 경주에 양동마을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아주 오래된 고택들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경주 양동마을 가까운 곳에 주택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협소주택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대지도 작고 집도 작은데 아주 탄탄하고 예쁘게 보이는 그런 집입니다. 화면상에 보이는 바로 이 집입니다. 이 집이 지금 대지가 삼십칠 평이고 집은 대략 한 십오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물론 이제 뭐 제시의 건물이 있어서 조금 더 넓게 간평이 될 수도 있지만 현재 이 매물이 반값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좋아 보는 물건이 반값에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저랑 같이 그 이유도 찾아보시고 경주의 양동마을이 어떤 곳인지 그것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지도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많은 곳을 들려볼 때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제 기억 속에 많이 남아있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경주에 있는 양동마을입니다. 오늘 본 물건지는 지금 여기에 안강에 있는 여기 이 물건지고요. 이 안강은 이렇게 강을 따라서 이렇게 있습니다. 보세요. 안강읍은 강을 따라서 있는데 이 강이, 강이 있고요. 여기 위쪽에 경주 양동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양동마을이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상상이 안 가시면 제가 한번 road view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요. 아주 오래된 초가집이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순천에 있는 낙안읍성 마을이라고 초가집이 많이 있는 우리나라의 그 초가집을 볼 수 있는 곳 중에 하나가 유일한 곳인데요. 그것보다도 더 오래된 듯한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경주에 있는 안강마을입니다. 입구 쪽에 가면요, 입구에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옛날 것을 그대로 보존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 실제 어, 조선시대로 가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여기는 꼭 투자 용도가 아니라도 제가 여러분들 그 아이들을 데리고 현장 합숙 가기에도 충분한 그런 곳이에요. 옛날에 우리나라 선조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집 모양을 볼 수 있으니까 자녀분들이 있으면 함께 산책 삼아서, 어, 구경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서울에서 거리가 멀기는 하지만은 그럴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양동마을은 여기 봤으니까요. 제가 다시 어, 본 물건지 있는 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여기는 안강읍이에요, 여러분. 안강읍인데 여기가 이렇게 직결되어 있는 읍내라는 걸 여러분이 금방 아실 수 있죠. 그리고 여기에 안강역이 있습니다. 이 안강역을 제가 아까 좀 철도를 이렇게 노선을 한번 보니까 어디까지 가냐 그러면요. 여러분 여기 오른쪽 끝이 여기가 포항이에요. 포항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타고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면은 어디까지 가냐 그러면 포항 여기 역까지, 여기 무슨 역입니까? 괴동역입니까? 여기 역까지, 포스코 본사까지 가는 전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철인지 아니면은 뭐 지방 어떤 어, 지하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안 타봐서 이건 잘 모르겠지만 현장 가서 여러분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음, 그 안에 있는 어, 도심 안에 있는 그런 땅인데 이 땅이요, 여러분. 어, road view를 한번 다시 볼까요? 여기까지는 여기에는 안 보이지만 여기에서는 보이더라고요. 다시 여기서 볼게요. 여기에서 보면은 어, 도로가 이렇게 있고요. 바로 이 집이에요, 여러분. 지금 현재 이것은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있다고 지금 육안으로 확인이 되고요. 지금 깔끔하게 지금 페인트 칠돼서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집의 주변은요, 도시지역에서 아파트나 뭐 단독주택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는 것 같고요. 조금 큰 길가로 한번 나가볼까요? 예, 다시 이것을 접고 이쪽에 큰 길가로 한번 나가서 예, 이쪽에 이제 집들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파트들이 있죠. 네. 이래 도시 지역에 있는 단독주택인데 작은 주택, 협소주택, 어, 협소라고 하기에는 십오 평이면 너무 크죠. 예, 아주 작은 주택이 매물로 나와서 깔끔한데 이게 지금 반값에 진행이 되고 있어요. 왜 반값에 진행이 되고 있는지 제가 이걸 보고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평가부터 일단 볼게요. 경상북도 경주시 안강읍에 있는 여러분 답입니다. 대지가 아니고 대지가 아니고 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죠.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백이십이 제곱미터 삼십칠 평이고요. 사천사백칠십칠만 사천 원에 지금 감평이 되었습니다. 그 위 지상에 주택하고 창고 및 변소, 가하고 나가 지금 감평이 되어 있어서 대략 한 이천만 원 지금 감평이 되어 있는 거 눈으로 확인되시고요. 자, 제시의 건물로 기역과 니은이 지금 창고하고, 어, 창고하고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이것도 같이 감평에 대략 백만 원 정도 해서 총 육천오백구십사만 오천칠백사십 원에 감평이 되었습니다. 대략 한 육천육백 정도 되는데요. 이게 지금 현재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지금 현재 대략 얼마에 진행되고 있냐 그러면 삼천이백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삼천이백만 원 반값인데 지금 우리가 극복해야 될 것은 뭐예요? 여기 이 답.
답을 대지로 바꿔주는 그 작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무거우신 분들은 절대로 손대시면 안 되고요. 항상 생각이 이겨야 뭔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자, 인근의 단독주택 주변이고요. 본권까지 차량이 접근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하고 있다 그럽니다. 동측으로 약 이 점 오 미터의 도로와 접하고 있다고 하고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라고 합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지목은 답이나 현황 대지로 쓰고 있다. 원래 이렇게 집을 지으면 이렇게 형질 변경이 됐어야 되는데 형질 변경을 안 하고 그대로 놔둔 것 같아요. 아주 오래전에 작은 선택 하나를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작은 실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 집주인은 네, 자기의 집값의 가치를 엄청 떨어뜨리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대지로 돼 있다 그러면 이 물건이 지금까지 이렇게 남아있을 그런 물건이 아니라는 두리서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그 건축이 어떻게 앉아 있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자, 이게 아까 가구, 아까 여기 나, 나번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기역, 이게 니은, 작은 창고들이죠. 그래서 산출해서 여기는 주택이고요. 여기 창고, 창고 보이시죠? 이것까지 전부 다 포괄로 포함해서 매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개황도를 보면요. 땅 모양은 삼각형 모양이지만 도로에 물려 있고요. 아까 여기 동측으로 도로가 물려 있다고 간평에 되어 있었죠. 자, 집 모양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본 땅 안으로 올곧하게 지금 들어와 있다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사진 모양은 바로 이 집이죠. 이 집이고요. 그리고 옆에 측면에서 본 이 집 보이시나요? 아까 이쪽에서 본 거하고 이제 이쪽에서 본 거 찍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옥상은 지금 방수 처리가 잘 돼 있고 밖에는 창고하고 아마 화장실이 아닌가, 밑에는 화분도 잘 가꾸어져 있는 거 보니까 집주인들의 성격은 깔끔한 것 같습니다. 집도 외부에서 봤을 때 깔끔한 거 보니까 집주인들이 아마 잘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제시의 건물 기역 부분이고 그리고 제시의 건물 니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사진을 봐도 어때요? 깔끔하게 잘 정리되고 있어서 어, 마음에 들지 않으신가요? 다만 혹시 대출 여부와 관련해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입찰가에 현금은 가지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요. 특이한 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일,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일괄 매각이면서 제시의 건물은 포함한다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 여러분 농취증 제출해라는 말은 없죠. 원래 우리가 농지를 사게 되면 농취증을 제출해야 되는데 여기는 농취증 제출해라 말이 별도로 없습니다. 추측컨대 도시지역이라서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반드시 담당 경매계에 전화해서 여쭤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설명을 했으니까 제가 한번 저의 생각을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자, 건물 등기입니다. 건물 등기는요, 건물 오십 제곱미터 십오 평이고요. 단독 소유입니다. 가압류 강제경매 근저당은 전부 다 말소가 됩니다. 건물 깨끗이 가져올 수 있고요. 토지 등기입니다. 다 백이십이 제곱미터 삼십칠 평입니다. 단독 소유이고요. 아까 건물하고 조금 틀리죠. 여기 오 번에 압류가 토지만 하나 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은 후순위고 전부 다 말소가 되겠습니다. 토지와 건물을 깨끗한 등기를 낙찰받으면 가지고 올 수 있겠습니다. 자, 지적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도로가 끼고 있고요. 거기에 붙어있는 이 땅인데 이 땅은 지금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답 삼십칠 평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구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왜 제가 여기에서 공시지가를 얘기하는지 잠시 후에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땅을 사게 되면 여러분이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바로 답을 대지로 바꿔주는 행위를 해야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팔 때 수익 실현하는 데 있어서 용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지목 변경을 답을 대지로 바꿀 때 단순하게 지목 변경만 한다 그러면 천 원이면, 신청하면 천 원이면 가능합니다. 이건 인터넷에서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자, 첫 번째면 굉장히 지금 단순해지는 거고요. 만약에 두 번째, 답을 대지로 형질 변경을 해서 만약에 내가 농지 전용 부담금을 지불해야 되는 그런 토지다 그러면 최고가, 농지 전용 부담금을 부담하는 것은 평당 최고가가 십칠, 십육만 오천 원이에요. 아까 여기가 십구만 이천팔백 원이었는데 최고가가 십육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십육만 오천 원 곱하기 삼십칠 평 하게 되면 육백십만 오천 원을 지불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금액은 담당자와 협의해서 얘기해 볼 수 있지만은 혹시라도 입찰하지 않으실 분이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담당자는 매번 전화를 받으면 얼마나 짜증이 날까요? 우리가 혹시라도 그런 작은 배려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시고요. 혹시 입찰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 설명을 들으고 공부 차원에서 정리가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사항은 농취증 제출 여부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도시지역이라 제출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혹시라도 경매계에 전화해서 선생님 답인데 농취증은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까? 라고 한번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하나, 둘, 세 가지를 잘 체크하시면 이 물건을 낙찰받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다만 농지전용 부담금 육백십만 원 정도를 부담해야 한다 그러면 이건 현금이 별도로도 추가로 들어가는 것이고요. 이걸 비용화, 비용을 지불하게 된다고 했을 때 다음에 양도소득세로 비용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감안해서 수익이 생길 수 있는 구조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입찰해도 될 만한 그런 예쁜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지 위성사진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도로가 있고요. 이렇게 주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적도하고 똑같은 형상의 어, 지금 쓰고 있는 것이죠. 건물 십오 평, 대지 삼십칠 평이 되겠습니다. 어, 보기에는 이뻐 보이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결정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것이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한 삼십팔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맞습니까? 네, 하여튼 오래된 주택인데 깔끔하게 정리해놔서 그닥 오래된 것 같이 느-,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형산강이 아까 여기 밑에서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안강읍이고요. 여기에 경주 양동마을이 있어서 아이들 교육에 좋은 곳, 정서적으로 좋은 곳이 여기 있으니까 현장 방문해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안강역이 있습니다. 안강역에서 어떤 전철을 타고 이렇게 포항까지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구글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안강에서부터 여기 안강에서부터 포항까지 갈 수 있는 이렇게 어, 노선이 있었습니다. 얼마 시간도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항까지 얼마든지 시내권에 구경을 갈 수 있는 그런 거리 안에 있는 곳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안강에 갔을 때 안강은 참으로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산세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강을 따라 있어가지고 마을이 참 깔끔하다 그런 느낌 받았고요. 본건 물건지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안강시장까지 있으니까 재래시장에서 시장을 봐가지고 여러분들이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근거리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이씨도 지금 현재 여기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고속도로 타고 가면은, 어, 아이씨 바로 인근인데, 여기 안강 아이씨까지 갈라 그러면, 어, 대전에도 한 세 시간 걸렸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한번 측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 거리이긴 하지만 혹시 포항 인근에 이런 거주지가 뭐 고향이거나 이러신 분들한테 제가 한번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장 답사는 직접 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